안녕하세요, 안, 여러분. 오늘은 제가 빈티지 그릇을 두개 샀는데 처음으로 제 돈으로 구입해 본 빈티지 접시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뜯어보고 싶어서 언박싱 <laughs> 주머니 들어있네요. 예, 네, 한번 뜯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저는 제주도에 이제 빈티지 그릇 가게들이 몇개 있는데 그 중에 처음 가본 곳이 있었어요 그래서 리틀 포레스트라는 곳인데 월평 마을 쪽에 있어요 서귀포에 어, 빈티지 그릇 관심 있으신 분들 제주도 여행 오시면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설거지를 끝내고 빨래 돌리고 있으면서 그릇을, 오프, 아, 그릇을 오픈하고 있는데 뜯어볼게요 너무 예쁘게 꼼꼼하게 포장을 해주셔서 네, 주머니도 너무 예쁘죠 앤티크 하죠 빈티지틱 합니다 먼저 제가 처음 골랐던 게이 접시 였어요 접시에도 이렇게 귀여운 빈티지틱이 있네요 이 접시는 무얼 담아도 음식이 싱그러워 보일 것 같아서 구입을 하게 됐고요 제가 처음으로 고른 빈티지 접시 어떤 디자인인지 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 <laughs> <laughs> 너무 귀여워요. 리틀 포레스트 이렇게 귀여운 소녀 그림이 있어요. 예쁘다. 와. 짠! 요런 그릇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음식을 올려놓으면 이쪽에 접시에 그림이 있으면 그림이 안 보이잖아요. 근데 음식을 놓았을 때이 접시 테두리에 이렇게 패턴이 있으면 더 예쁜 것 같아서 네, 이 그림이 또 음식을 더 맛있고 예쁘게 보이게 해주는 것 같아서 테두리 그림이 그려져 있는 빈티지 접시를 구입을 했어요. 얘가 한 20년 정도 됐다고 하는데 아 일본에서 만들어졌나봐요. 네, 얘는 전자레인지나 오븐에도 사용할 수 있대요. 근데 저는 전자레인지와 오븐이 없습니다. 그냥 평범하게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어이 패턴이 하얀 꽃이랑 빨간색, 산딸기 같이 생긴 베리 그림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구입을 했고요이 녹색 잎이나 여기 안에 이렇게 녹색 그린 컬러로 테두리가 되어 있는데, 이런 컬러들이 음식을 더 이렇게 에피타이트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패턴일 것 같아서, 컬러일 것 같아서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네, 원형 접시예요. 메인 디쉬 이렇게 올려놓으면 뭐 샐러드도 예쁠 것 같고 생선도 예쁠 것 같고 모든 음식에 무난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얘로 구입을 했어요. 그리고 한개더 구입을 했는데요. 얘는 볼이에요. 뜯어볼게요. <목소리> 얘는 파란색 잔잔한 꽃 무늬가 이렇게 꽃 패턴이 있는데요 제가 접시를 약간 파란색깔 컬러의 패턴이 있는 그릇을 계속 찾고 있었는데 어, 요게 굉장히 엔틱하면서도 두부 요리나 또뭐 간단한 감자 샐러드 같은 거 그런 거올려도 너무 예쁠 것 같아 가지고 얘는 약간 깊이감이 있는 볼인데요 소스류랑 같이 뿌려 먹는 그런 요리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구입했어요. 귀엽죠? 네, 그래서 이렇게 저의 첫 번째 <laughs> 내돈내산는 <laughs> 앤틱 그릇이었습니다. 앞으로 이 그릇에 어, 맛있고 심플한 레시피 담아서 또 영상 촬영해 볼게요. 제가 요리 어, 영상 촬영하고 썸네일 사진 찍을 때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기본 접시들은 다 화이트 식기를 좋아하는데 이렇게 포인트 되는 거 하나 두 개씩 가져있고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 빈티지라서 약간 사용한 그런 느낌이 있긴 한데요. 조금 아껴서 소중하게 다뤄줘야 될것 같아요. 이제 그러면 세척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제가 예쁜 그릇 또 구입하게 되면 영상으로 이렇게 언박싱 영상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